선두를 달리고 있는 KIA 타이거즈가 육 연승으로 칠십 승 고지에 가장 먼저 안착했습니다. 칠십 승을 먼저 거머쥐는 팀의 정규 시즌 우승 확률은 칠십육 점 오 퍼센트나 되는데요. 슈퍼스타 김도영은 국내 선수로는 최초로 삼십이 홈런 삼십이 도루를 신고하며 대기록 행진을 이어갔습니다. 정의진 기자입니다.
역시 약속의 팔 회였습니다. 사 대 삼으로 뒤져있던 팔 회 말 타석에 들어선 소크라테스가 이 타점 적시타를 때려냅니다. 승부는 육 대 사, 기아의 짜릿한 역전승이었습니다. 전날 상대 수비 실책으로 짜릿한 일 점 차 역전승을 거둔 데 이어 이틀 연속 롯데를 상대로 역전쇼를 펼쳤습니다.
Uh, you know what's funny? Like at the beginning of the game, uh, I was talking with Na, and he say, I don't know why, but I feel like we're gonna win this game. We're losing, but I feel like we're winning.
이로써 기아는 육 연승을 내달리며 칠십 승 고지에 가장 먼저 올라섰습니다. 지난해까지 칠십 승에 먼저 도달한 팀의 정규리그 우승 확률은 칠십육 점 오 퍼센트, 한국 시리즈 직행에 한 발 더 다가선 겁니다. 최연소 최소 경기 삼십 홈런 삼십 도루라는 대기록을 세우며 가장 유력한 엠브이피 후보로 올라선 슈퍼스타 김도영은 국내 선수 최초로 삼십이 홈런 삼십이 도루를 신고하며 또 다른 신기록 행진을 이어갔습니다.
팀의 보탬이 되는 홈런이 나와서 오늘 기분이 굉장히 좋고 팀이 계속 이기기만 하면 좋겠습니다.
이 위와 육 점 오 경기차까지 벌리며 멀찌감치 선두를 달리고 있는 기아는 이번 주말 리그 최하위권인 엔씨 다이노스를 상대로 연승 행진을 이어가겠다는 각오입니다. KBC 정의진입니다.